자, 유리함수와 무리함수가 1대1 함수, 이거는, 이거 보니까, 2020년, 그죠? 인천 남고 18번. 요거와 같은 내용의 문제네요. 그죠? 이거 우리 연습했었어요. 그러니까 일단 얘는 이렇게 하고, x가 3, 그죠? 뭐 여기 한 3 이렇게 할까? 3, 응? 또 y는 1, 뭐 한 요렇게 할까? 그런데 여기가 뭐 x에 3을 넣으면 이거 3 플러스 a잖아. 그쵸? 분자가 이렇게 보니까 x 마이너스 3분의 1. 이걸 모르잖아. 이게 여기가 이거잖아. 3 플러스 a 이거잖아. 그런데 어쨌든 1대1이면 x equal 4에서 응? 연결해야죠. 연결되어야지. 그죠? 그래프가 끊어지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여기다 4를 넣으면 3 나오잖아. 그치? 그러니까 4를 넣으면 3 나와요. 여기가 x equal 4일 때 3. 위에 4를 넣어봐. 이건 4 더하기 a가 나와서 a는 마이너스 1이야. 그래서 여기가 a는 마이너스 1이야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래서 3을 넣으면 2가 돼. 여기다가. 그러니까 이거요. x 마이너스 3분의 1하고 여기가 2야, 2. 그러니까 그래프가 여기가 그려지는 거예요. 그쵸? 근데 여기가 4라고 하면 뭐 4가 여기라고 할까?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. 4보다 큰 쪽이니까. 그리고 4일 때는 얼마라고요? 3이라고. 여기가 또 요 3이라고. 그리고 이제 얘는 4보다 작을 때 그리는데 요 x가 x 앞에 마이너스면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잖아. 그죠? 그러니까 우리 인천 남고에서도 똑같은 모양의 우리 요거 가지고 연습했잖아. 그러니까 f가 5면은 f는 여기잖아. 5 넣어봐. 그러면 2분의 여기 5 넣으면 4에서 2야. 이 값은 2야, 2. 그럼 이렇게 나누면 이게 6이잖아.
그러면 F라는 곳에 6을 넣어서 나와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6을 넣어서 6이 나와야 된다고, 이 값이. 6은 여기 3보다 더 위에서 나와야 되니까 이 무리함수식에다 넣어야 되겠네. 그쵸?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야 되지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 대입. 그러니까 얼마를 넣어야 돼? 여기가 이 말이잖아요. 그러니까 루트 4 마이너스 저거 x 대신에 k 그리고 플러스 3 한 개, 이게 6 돼야 된대잖아. 그럼 넘어가면 3이죠? 4 마이너스 k는 제곱하면 9죠? 그러면 k는 마이너스 5다. 그래서 이렇게 하죠. 착 해서 맞으셨네. 잘했어요.